설교의 본질은 단순함이다 라고 했습니다. 많은 설교자들이 설교를 준비할 때 너무 많은 내용을 담으려고 합니다. 그러나 잭 하일스 목사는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한 설교에는 한 가지 위대한 진리만 전하라. 성도는 설교의 모든 문장을 기억하지 못하지만 단 하나의 진리를 붙들고 돌아갈 수 있습니다. 단 하나의 진리를 붙들고 돌아갈 수 있다면 그 설교는 성공한 것이라는 거죠. 먼저 설교 준비의 출발점, 다음 주의 방향을 세워라 하는 단락이 있습니다. 하일스 목사님은 주일 저녁 예배 후에 혼자 사무실에서 십오 분 내지 삼십 분을 묵상하면서 다음 주 설교의 방향을 정했습니다. 그 시간은 단순한 계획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듣는 시간이었습니다. 우리 교회가 이번 주 무엇을 들어야 하는가? 이 질문이 설교의 첫걸음이었습니다. 설교의 목표는 한 가지 위대한 진리를 전하는 겁니다. 설교의 목적은 정보를 주는 것이 아니라 한 가지 행동을 일으키게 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즉, 회중이 예배를 마칠 때 한 가지 결단을 가지고 돌아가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설교자는 초청 시간, 독립침례교회에서는 이 초청 시간이 있는 교회들이 많은데 그 초청 시간, 즉 회중이 반응해야 할 장면을 가장 먼저 마음속에 그려야 한다는 거죠. 세 번째는 설교자의 자세입니다. 진리에 감동된 사람. 예, 설교자는 먼저 자신이 전할 진리에 감동이 되어야 됩니다. 자신이 불타지 않으면 결코 청중의 마음에 불을 붙일 수가 없다는 거죠. 하일스 목사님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불타지 않은 심장으로 불을 붙이려 하지 않는다. 설교의 성공은 문장력이나 논리보다도 말씀에 감동된 설교자의 영혼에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설교를 준비할 때 그 실천 사항이 있는데 일주일 내내 진리 안에 머물라는 거죠. 하일스 목사님은 한 주 동안 이렇게 했습니다. 설교할 핵심 진리를 종이에 써서 눈에 자주 띄는 곳에 붙여두고, 그리고 매일 십오 분 이상 그 핵심 진리를 위해 기도하며 묵상하고, 그리고 그 진리를 담은 찬송을 찾아내서 일주일 내내 불렀습니다. 이렇게 일주일을 살면 주일 강단에서 그 진리가 설교자의 심장에서 흘러나온다는 것입니다. 설교는 불타는 한 가지 진리입니다. 하일스 목사님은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살아있는 설교자는 자신이 전하는 진리의 절박함을 스스로 확신하는 자이다. 설교자는 많이 전하려는 사람이 아니라 한 가지를 깊이 전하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성도는 설교의 구조를 기억하지 못하지만 한 가지 위대한 진리는 평생 기억합니다. 한 설교, 한 진리, 한 결단. 설교자는 일주일 내내 그 진리 속에서 살아야 합니다. 감동된 설교자만이 감동된 회중을 만듭니다.